좀 기다리고, 얘도 좀 기다리고, 둘, 세 개. 얘도 대기. 얘도 할 게 없는데? 여기도 수도 하나 때려놓자. 종교로 이득을 볼만한 게 점수가 3점.
외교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다.
한 9점 정도? 한 9점 정도가 이득 볼만하네요. 9점이면은 99점인데. 다음 시기도 황금기 가긴 좀 힘들 것 같은데? 다음 시기도 황금기 가긴 좀 힘들 것 같네. 시가전. 아이고. 얘를 이쪽에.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수리. 아, 이거는 벌목을 할까, 농장을 지을까 고민이네. 수도가 이 망치가 좀 부족해서. 아, 여기가 산업구역 자리긴 한데.
여기다가 산업구역을 짓고, 벌목하자. 벌목하고, 정보기관. 그리고 여기 석재는 덜어낸 다음에 수확하겠습니다. 농노제를 뺄까? 지금 일꾼 이제 안 뽑으니까 농노제 빼고 자연철학. 네, 바로 개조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15턴 후에 반란. 아, 이거 약탈하려고 한 건데. 비상, 나한테 비상 걸렸네? 암스테르담 방어. 군사 비상. 뭐지 이게? 아, 오슬로 도시를 점령했다. 이 오슬로 근데 원래 자기 도시인데? <laughs> 이거 원래 자기 도시인데? 이거 원래 자기 도시인데? 아, 노르웨이 볼까요? 800, 300. 노르웨이랑 지금 전쟁하면은, 아, 힘들 텐데. <clears throat> 아, 고민이다. 노르웨이랑 전쟁을 해야 되나? 근데 오슬로가 바로 앞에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고민이네요. 아, 일단 약탈.
자, 일단 방사 하나. 상인. 자, 이쪽에 아까 야만이 있었는데 없애러 가고. 제가 미리 이쪽에다가 주둔지를 지어놔서 여기를 들어오기는 여기밖에 없어서 쉽진 않을 텐데, 수도가 좀 위험하기도 하고. 수리는 대기. 이거는 요 정도면 됐지. 요거 뒤로 빼내자. 빼내고, 아, 갑시다 그냥. 아, 뭐 까짓 거 뭐 별거 있나? 어차피 조만간 얘도 나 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저녁은 먹었어요. 뭐야, 이거 나 비상 진 거야? 아, 나 이거 비상 진 거야? 뭐야, 비상이 끝났다고 뜨는데? 저녁은, 아, 저녁 아직 안 드셨어요? 저는 저녁으로 스파게티 먹습니다. 저녁 든든한 거 드세요. 든든한 거. 왜 안 때려? 오케이. 아, 보자. 이제 위트레흐트 여기로 가고, 노르웨이랑도 전쟁을 그냥 걸어버릴까? 노르웨이랑도 그냥 전쟁 걸어버릴까?
내리고, 얘를 일단 열로 붙이고, 얘를 열로 내리고, 얘도 열로 내리고. 그러고 보니까 돔레이를 하나 뽑아야 되는구나. 돔레이 하나 뽑으면 시대 점수 98, 개조하면은 101. 일단 돔레이 뽑고 뭔짓 하면은 황금기 할 수 있으려나? 그리고 사도 뽑아서 신앙 다 만들어도 시대 점수를 주긴 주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산업구역을 여기다 지으면은 이것도 시대 점수 3점 주거든요? 3점 주고, 모든 교리 가져와서 2점 받고, 그럼 5점에 돔레이 만들면은 4점, 그럼 9점, 종교 개종 2개 시키면 6점 주니까 15점, 그러면은 109점. 9점을 어떻게 얻어야 되지? 그렇다고 지금 세계 일주를 할 수도 없는데 아직 지도 제작가 안 들어와서. 돔레이. 일단 돔레이 하나 사겠습니다. 사서 시대 점수 4점. 여기 아까 야만이 있었는데 8점, 4점, 4점. 그러고 보니 이번 판에는 원더를 하나도 안 지었네. 물론 여기에 콜로세움 있긴 하지만
라벨을 붙이고 포장.
야마인들 또 왔네. 맞아요. 원더는 뺏어먹는 거죠. 뺏어먹긴 뺏어먹는 건데 그 <laughs> 시대 점수 때문에.
일단 여기다가 사놓고요. 이제 10턴 남았거든요. 아, 10턴 남았는데 2, 3 장군 한 대, 두 대 때리고, 아, 약탈한 문화를 주는데 위치를 바꾸자. 한 대. 설마 얘네들한테 뺏기진 않겠지? 얘네들한테 뺏기진 않겠지? 그러게요. 마푸체가 나 좋아하나봐. 하, 이놈의 인기란. 근데 머스킷병 타이밍이면은 지금 노르웨이가 28개. 아, 얘네가 지금 아직, 머스킷병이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리고 질산칼륨도 없어요, 얘네. 그래서 이거는 머스킷병 나오고 얘네랑 싸워도 괜찮겠다. 야, 노르웨이랑 전쟁해도 괜찮겠네요. 네, 이쪽에서 지금 충성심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어우, 씨, 아파. 야만이 없어졌나? 상파울로. 아바바바바바밤.
아, 이거를 어디다 지는 게 좋을까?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개종해야 되는구나. 개종해서 시대 점수 3점 받고요. 이러면은 4점 남았다. 황금기, 아니 정상기까지는 4점 남았고. 마무리. 그렇지. 빠바바라밤 밤밤밤밤. 로테르담은 개종시키는 목적으로 저거는 굳이 안 죽이겠습니다. 그냥 개종만 시킬게요. 일단 평협은 안 하고, 굳이 평협은 안 하고. 빠밤빠밤빠밤. 시대 점수 받아야 되니까 평협은 안 합니다. 개종시키면은 평협할게요. 그 다음에 바로 노르웨이 칠게요. 이제 노르웨이가 생각보다 병력이 숫자는 많은데 질이 낮아가지고 얘가 아까 보니까 철도 없더라고요.
반짝이는 모든 것이 다.
철도 없더라고. 난 브라질리아에 하나. 빰.
그냥 지금 전쟁 걸어버려야 되나? 얘도 피 좀 채우고. 아, 그래요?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냥 어느 날이랑 다름없이 똑같은데. 아, 그래요? 그런가? 딱히 <laughs> 기분 좋을 일은 없는데. 아하. 제네바에 2개. 잠깐만, 이러면은, 104점. 요거 개종하면은 107점. 요거 지으면은 110점. 그냥 8점을 어디서 얻냐? 8점. 9점, 6점. 아, 애매한데. 아, 좀 애매하네요, 이거. 얘네가 병력이 800, 내가 356. 대부분의 병력이 캐터펄트 및 전사. 자, 그리고 얘네가, 자, 철전도 없고, 다 질산칼륨도 없어요. 요거는 쳐들어가라는 계시다. 누군가의 계시야. 신의 계시인지는 몰라도. 아, 맞다. 이거 멸망시키면은 점수 주지? 멸망시키면 점수 주지. 아, 근데 늦었어, 늦었어. 멸망 안 시켜. 광전사는 있네요. 광전사. 근데 뭐 어차피 광전사는 약하니까. 그냥 멸망시킨 것보다 얘한테 돈 뜯어내는 게 더 낫습니다.
하나 남았고, 얘가 전파가 3개. 아, 좀 애매하네. 도대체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지? 여긴가?
남자는 군대 관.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머스킷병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자, 이거 머스킷병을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칠게요. 머스킷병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머스킷병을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쟁이다. 어, 뭐야? 얘 질산권 어디서 났어? 아, 여기 있구나. 지금 먹었나 보다. 어, 브라질이 전쟁 걸었네요? 아, 이 브라질이 전쟁 걸면 안 되는데? 600, 400. 아, 이 브라질이랑 전쟁 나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되겠다. 노르웨이랑 친구가 해야겠다, 친구. 아, 이제 문화승리 할 겁니다. 노르웨이 치려고 했는데 노르웨이랑 친구 해야겠어. 자, 일단 얘랑은 평합하겠습니다. 자, 얘랑 평합하고.
아, 보자. 이거 지으면 3점. 그럼 110점. 110점에 지금 브라질을 개종시키면은 가능하긴 하거든요. 개종. 인구도 낮아서 금방 개종할 것 같긴 한데 110점에 이거를 머스킷병을 업그레이드하면 한 1점 받고 111점. 그 상태에서 두 개 도시 정도 개종시키면은 다음 시대도 황금기를 갈 것 같긴 한데, 아, 애매하네. 일단은 여기 막으러 갈게요. 얘도 빼고. 아, 전쟁은 초반에는 필수라서 어쩔 수 없어요. 초반에 전쟁을 안 하면은 게임 플레이가 힘듭니다. 여긴 어차피 곧 있으면 알아서 망할 텐데 충성심 부족으로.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나마 제가 신홍이라 전쟁 걸어온 게 무섭진 않은데.
저는 24시간.
아, 또 약탈하러 왔구만. 죽어라. 기마병, 머스킷병, 석궁병.
<clears throat> 이것도 내리고, 얘도 이쪽으로 가고, 움직이고, 이것도 제네바 스키언. <clears throat> 어차피 황금기 못 갈 거면은 다음 시대 때 점수를 받는 게 낫겠죠? 다음 시대 때 점수를 몰아줍시다. 어차피 못 갈 것 같은데. 야, 여기 군단이네? <clears throat> 자, 네덜란드는 멸망했고요. 자연스럽게 내 도시가 되네. 잠깐만. 시대 점수 4점 받았으면은 가능한데? 이거 3점 받으면 114에 115.